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운수의 통기타교실 242일차 242강입니다. 설 명절이 내일 다음 주로 성큼 다가왔죠. 네, 이번 설 명절도 안부만 전하시면 반드시 올 연말에는 웃으면서 만날 날이 올 겁니다. 네, 또 오늘도 힐링의 시간 되시고 힘내셔서 우리 다 같이 화이팅 하십시다. 자, 오늘은 신형원 씨의 노래인가요? 네, 개똥벌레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우겨봐도 어쩔 수 없네. 저기 개똥 무덤이 내 집인가. 가슴을 내밀어도 친구가 없네. 노래하던 새들도 멀리 날아가네. 가지 마라, 가지 마라, 가지 말아라. 나를 위해 한 번만 노래를 해주렴. 나나나나나나. 쓰라린 가슴 안고 오늘 밤도 그렇게 울다 잠이 든다. 울다 잠이 든다. 네. 이제 여러분들 뭐 다 코드라든가 주법 다 들어오죠? 네. 여러분들 스타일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날씨가 8도인데도 영상인데도 해도 없고 구름이 잔뜩 껴서 좀 체감 온도가 상당히 낮은 날씨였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참 명절이 다음 주로 성큼 다가왔죠, 그죠? 예, 예전 같으면 가족 친지들과 함께 설 명절 행복한 시간들을 보냈을 텐데요. 참 코로나로 인해서 올 설 명절은 안부만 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참 세월이 우수와 같죠, 그죠? 벌써 작년 설이 엊그제 같은데 딱 설 세자마자 바로 코로나가 시작돼서 이제 또 설이 됐습니다. 참 12달 365일 너무나도 무수히 빠르게 지나갑니다. 벌써 코로나 극복 방송도 336일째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 달 남았죠. 한 달만 지나면 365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더우나 추우나 바람이 부나, 네, 이렇게 야외 들판으로 또는 이렇게 또 실내 공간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의지의 사나이, 의지의 힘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통기타 교실은 242강, 242강이면 하루에 한 강씩 242일째 진행되고 있죠. 네, 이렇게 좀 세월이 빨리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과 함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더우나 추우나 바람이 부나 함께해서 너무나 보람되고요, 행복합니다. 어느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그런 일을 했다는 데 대한 자부심과 긍지감, 행복감마저 밀려옵니다. 또 여러분들을 힘들고 지친 그 마음을 어루만져 주고자 이렇게 교실은 하루에 10분씩, 통기타 생 라이브는 하루에 한 곡씩 이렇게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그런 저로서는 너무나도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요. 한 분 한 분 어려운 시기에 온라인, 페이스북, 유튜브, 온라인 비대면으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생방송으로 진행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다소 힘이 되고 어려운 시기이긴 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보시면 A 마이너 코드죠, 그죠? 주법은 뭐 스윙으로 하셔도 되고 슬로우 곡을 하셔도 되고 되시는 분들은 섞어서 하셔도 된다고 그랬죠, 그죠? 예. 아무리 우겨봐도 어쩔 수 없네, 저기 개똥 무덤이 내 집인가. 네, 이렇게 커팅으로 하셔도 되고 슬로우 곡으로 하셔도 되고. 아무리 우겨봐도 네, 코드는 C 코드입니다. C 코드. 네, 아까 잘못 말씀드렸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C 코드, C F G7 주요3화음. 네.
커팅으로 하셔도 되고 스윙으로 하셔도 되고, 문제는 가장 중요한 것은 손목 스냅이라고 그랬죠. 네, 손목 스냅. 네, 제가 야외에서 너무, 너무 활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손이 여기만 시커멓게 탔네요. 옷은 여기까지 입으니까요, 그죠? 참 얼굴도 좀 많이 좀 탄 것 같고요. 좀 건강미가 좀 뿜뿜 넘치죠. 하얀 피부보다 차라리 약간 거무잡잡한 피부가 더 건강미가 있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요즘 같은 시기에는 건강이 최고죠. 하얗고 밝으면 뭐 하겠습니까? 건강하지 못하면 다 소용이 없는 일이죠. 차라리 거무잡잡해도 건강한 모습이 강인해 보이고 더 멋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실내에서만 되도록이면 실내 공간에서 벗어나지 말라고 신신당부드렸었죠. 네, 그래서 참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도 참 얼굴이 하얗고 할 텐데 빨리 코로나가 사라져서 햇빛도 좀 쪼이고 일광욕도 하시고 이렇게 해야 사람이 건강해지지 않겠습니까? 네. 천번 만번 강조해도 모자람이 없는 요즘 같은 주의를 한번 당부드려봅니다. 항상 주의, 돌아서도 주의, 앉으나 서나 코로나 조심 하시기 바랍니다. 뭐 커팅으로 한다고 해서 안 될 것은 없어요. 아, 저건 아니야 이러지 마시고 커팅으로도 하시고 스윙으로도 하시고 고고로도 하시고 슬로우 고고로도 하시고 여러 가지로 다 해보세요. 해봐서 그 중에서 이제 마음에 드는 걸로 고르시면 돼요. 특별한 따로 있는 건 아니에요. 주법이 왕도가 있는 건 아닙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호기심으로 여러분들이 찾아내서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걸로 해라 저걸로 해라 이렇게 하면은 주입식이 되기 때문에 좀 강박관념에 사로잡히게 되죠. 여러분들이 찾아서 하세요. 주법이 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주법으로 만드셔서 하셔도 돼요. 만든다니까 좀 뭐 거창하고 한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이 하시면 여러분들이 만드는 겁니다. 뭐 새로운 거 뭐 아무 0에서 10을 다 만들어야 만드는 게 뭡니까? 6에서 7에서 8에서 9에서 10까지 가도 만든 거는 만든 것이죠. 본인의 창의력이 겸비가 되기 때문이죠. 아무리 우겨봐도 어쩔 수 없는 저기 개똥 무덤이 내 집인가. 네, 커팅으로 하셔도 되고 슬로우 곡으로도. 아무리 우겨봐도 어쩔 수 없는 저기 개똥 무덤이 내 집인가.
네, 이렇게 그때그때 분위기에 따라서 막걸리 춤출 때 한 잔 거나하게 했을 때는 아무리 우겨봐도 어쩔 수 없네 저기 개똥 무덤에, 이렇게 또 좀 더 뭐 디스코 춤을 추고 싶다, 막 신나게. 아무리 우겨봐도 어쩔 수 없네 저기 개똥 무덤이 내 집인가. 네. 여러분들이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하시고 싶은 대로 하십시오. 네, 저는 여러분들의 호기심을 자극시켜드리고 여러분들의 동기부여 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동기부여하는 거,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많이 안다, 네, 나는 알고 있어 라고 하는 순간에 끝난다고 그랬죠, 그죠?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약속한 시간이 10분이 훌쩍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들의 행복한 시간, 항상 건강. 올 아까 뭐라고 그랬죠? 올 설은 안부를 전하시면 연말에는 반드시 웃으면서 상봉을 한다. 그겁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사랑합니다.